곱창 먹으러 갑니다. 지금은 열 시 반인데 곱창에 소주 먹어요. 소독이들 안녕? 알콜솜이에요? 나 머리 완전 뒤집어 엎었지? 내가 말했잖아, 뒤집어 엎었다고. 어때? 약간 카키 느낌. 미쳤지? 이거 탈색 없이 한 거야. 우리 선생님은 그렇게 또 할 줄 알아. 여러분들한테 비법 못 말해. 나는. 우리 선생님만 할 수 있거든. <laughs> 몰라. 어, 불지도 않았어. 걱정 안 해도 되겠다. 아무튼 그래가지고 뭐가 그래가지고요? 수영 갔다 왔으니까 나 소주보다는 이게 더 땡기더라도. 하이볼? 항상 고마워요, 소독인들. 레몬 보리차 맛이야. 근데 써. 필요 없어. 필요 없어. 목 축였으면 됐어. 나는 후레쉬 먹을게. 오늘 곱창 광고예요, 소독이들. 곱창, 쫄면 광고 난리 났어. 오랜만이다, 소주. 다 털어버려. 근심, 걱정, 스트레스, 고민 다 털어버려. 그리고 내가 먹는다? <laughs> 먹어볼게. 뭐야? 탱글탱글 보여? 미쳤다. 존맛이다. 이거 확실한 맛이야. 쫄면 먹어볼게. 이게 물쫄면이야. 해장에 좋대.
나 계란 잘 삶았나 볼까? 곱창이 진짜 맛있다. 이게 신제품이래. 신제품이 이렇게 당당해. 무슨 말이지? 비린내 왜 안 나니? 소곱창 아니고 돼지곱창이야. 비린내 안 나. 돼지 곱창 볶음이 땡길 때가 있어. 그래서 시켜 먹잖아? 시켜 먹으면 비린내, 잡내, 잡기 배달이 다 같이 온다고. 이거 잡기 배달은 하나도 안 왔어. 택배 올 때 다 떨쳐내고 온 게 어떡해. 몰라. 이거 약간 매콤하다? 완전 술 땡긴다. 이것도 약간 매콤하다. 여러분, 여러분 알고 있어요? 나는 이거 많이 먹었어. 주말에 많이 먹었어. 소주. 아. 내가 캠핑은 안, 안 가봤지만 이거 밖에서 먹으면 더 좋을 것 같아. 국물에 먹어볼까? 이거 이, 삼 인분이에요, 소독이들. 치즈야, 뭐야. 음. 음. 이거 스트레스 풀 때 딱이다. 회사 스트레스, 집안 스트레스, 남자친구, 여자친구 스트레스. 씹어 제끼다. 씹어 제껴. 이거 쫄깃, 이거 쫄깃, 이거 말해 뭐해. 얘도 쫄깃해. 몰라. 그 맛이야. 여기 왜 이렇게 요리를 잘하니? 석관동 어디니? 서울에 있는 거지, 석관동? 몰라. 여러분, 소곱창보다 돼지곱창 좋아하잖아? 말 필요 없어. 나 말 안 한다 이제. 여기 당면도 그렇고 이거 쫄면도 그렇고 뭔가 약간 면을 씹으면 톡푹 이거야. 톡푹. 응. 이렇게 돼. 그냥 아, 매워. 아, 이거 확대해줘요, 피디님? <laughs> 피디님도 없으면서. <laughs> 이거 안 불어. 짠!
근데 머리하러 미용실 갔잖아. 거기 선생님이랑 되게 친하거든. 뭐 나만 생각일 수도 있지만 친해요. 아무튼 그 선생님도 내 유튜브를 매일매일 본대. 매일매일 볼 게 없거든? 근데 매일매일 본대. 이걸 믿어야 돼 말아야 돼? 아무튼 그래서 염색을 무슨 색으로 할까 이렇게 상담을 막 이렇게 하다가 눈이 딱 마주친 거야. 아! 난리 난 거야. 이런 색은 이런 색, 책자 사이에서 난리 났어. <laughs> 너무 웃겼어. 그 표현할 수가 없어요. 그냥 얘기하다가 막 눈 마주쳐서 까르르 한 거야. 이거를 아무도 이해할 수가 없어요. 내 마음을 아무도 이해 못해. 너무 웃겨. 너무 재밌어. 몰라. 너무 맛있잖아. 분모자. 이거 치즈야. 치즈 아니에요. <laughs> 그냥 말이 치즈라는 거예요. <laughs> 근데 소독에서 피씨방 영상 왜 이렇게 좋아하니? 나는 힘들어 죽을 뻔했어. 나는 눈치 보고 눈물 흘리면서 밥 먹었는데 소독이들 왜 이렇게 좋아하니? 나는 온갖 눈치 다 봤어. 그나마 이 동네에서 괜찮은 피씨방이었던 거야, 거기가. 음식도 많아 보이고. 그래서 갔는데 내가 이거 촬영 허가 받으려고 제 먹는 거 좀 찍어도 되냐 이러니까 먹는 거야? 뭐 시켜 먹으려고요? 막 이러는 거야 나한테. 그래서 아니요, 그냥 여기 주문해서 먹으려고요 했어. 그랬더니 아, 마음대로 하세요 이러면 나는 개짜증낸 거야. 씨. 마스크 쓰고 있고 내가 작게 말한지도 솔직히 나는 모르겠어. 뭐라고요? 안 들려요 이러는 거야. 그렇게 한창 귀가 죽어 있었어. 그래서 처음에 눈치를 더 봤던 것도 있어. 너무한 거 아니니? 아, 무서워가지고. 그래서 뭐 소독이들이 재밌게 봤으면 됐어. 리뷰에도 불친절하는 말이 있어. 혹시 나한테는 별, 별 말 없겠지 하고 갔는데 그렇게 불친절해 세상에. 어떡해. 그 말 없이 찍어? 말 없이 찍으면 또 나중에 문제 생기면 어떡해. 그래서 물어봤지. 어떡하니? 나 그래도 야외 촬영 뭐 포기하거나 그러지 않아요? 그 세상님 때문에 내가 포기할 이유는 없잖아. 지, 그냥 지나가는 사람이야. 그 사람, 그 사람은. 내가 하고 싶은 거 못할 이유 없어. 그런 사람들 때문에 내가 뭐 하고 싶은 거 못할 이유 없어. 해! 그냥 막 해! 그냥. 사물놀이야? 뭘 자꾸 쳐. 에휴, 됐어. 몰라. 긴 말 안 해. 근데 여기 야채도 넣었으면 맛있었겠다. 야채 넣어서 먹으라고 소스를 많이 주셨어. 근데 내가 집에 야채가 없는 거야. 세상에 똑 떨어졌어. 이게 이, 삼 인분이라서 벌써, 벌써 못 먹겠잖아. 어떡하니?
왜 해장국이라는지 알겠어. 면이 쫄면이어가지고 특색이 있어. 그렇게 차이를 준 거야. 이거 너무 많아. 사장님 이거 너무 많아요. 나 일 인분 먹어야 되는데 이거 삼 인분 먹으면 어떡하니? 나 볶음밥 또 빠르게 만들어 올게. 지금 요만큼만 남겼어. 밥 데우고 있고, 이건 내가 오늘 저녁에 또 먹어, 먹어야지. 이걸 밥을 볶아 먹든 지지고 볶고 먹으려고 남겨뒀고, 볶음밥에서 쓸 거는 요만큼. 이렇게 다 잘랐어. 내가 다 일일이 이렇게, 이렇게 자른 거야. 구워버려. 참기름은 많을수록 맛있는 거야. 이런 거 해. 몰라. 엄청 뜨거울 것 같은데? 음, 음, 너무 맛있다. 소스 더 넣을 필요 없어. 볶음밥 할 때. 여기가 족발도 유명한데 그 족발에 이어서 야심차게 준비한 곱창인가 봐. 볶음밥 엄청 맛있어. 아, 너무 배불러 못 먹겠어 근데. 참기름 넣으니까 매운맛 싹 가셔. 단맛만 남아. 달콤해. 아, 배불러 못 먹어서. 나 안 먹어. 다시 먹어볼까? 무슨 색인지 볼까? 투명한 색이네. 짜란. 맛있게 잘 먹었어요. 피디님 나를 위주로 비춰줘요. 엔딩 때. 알겠죠? 소독이들 그럼 오늘도 끝까지 봐줘서 너무 고맙고 나 너무 배불러. 그럼 우리 다음에 또 만나자. 꼭 참석해야 돼. 댓글로 응원해줘. 안녕.